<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또 51번부터, 아니죠. 52번부터 가는 거죠? 아, 힘들더라도 좀만 버텨내시고요. 오늘은 휴식 시간을 좀 짧게 했어요. 그냥 let's go 또 할게요. 참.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여기, 특강 들으시는 분들은 그 혜연쌤한테 꼭 말씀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기다가 이제 책이랑 요걸 딱 해놓아서 가격을 할 테니까 금요일부터 이제 구매를 하셔서 월요일 날은 뭐 선생님 교재 없어요. 뭐 어째요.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하고 가야 돼. 이번에 정말 잘하자. 좀 미친 듯이 하자. 올해까지만 참을게. 올해까지만. 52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읽고 좀, 이런 일이 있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집중. 집중하자. 집중. Yet, nobody really believes that reading mystery books or ordering seeds by catalog. Is가 동사겠죠. that절에서. 그러니까 주어가 많이 길어졌다는 얘기는 지금 or이라는 병렬 구조로 쌓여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Serious enough to be. enough to라는 구문은 충분히 알고 있죠. 대단히 뭐뭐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To be compared with the addiction to drugs or alcohol. 자, 그러나 어느 누구도, 됐죠? Reading mystery books. 신비로운 책들? 그게 아니겠죠. 추리소설이죠. 추리책. 추리소설을 읽거나 또는 ordering. 그러니까 주어가 동명사로서 병렬 구조로 된 겁니다. Ordering seeds by catalog. catalog라는 건 전단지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전단지로 씨앗을 주문하는 것. 시. Compared with addiction to drug or alcohol. 이거 이제 drug라는 건 사실은 이제 원래는 뭐예요? 마약이라는 의미가 좀 강하죠. 마약이거나 알코올에 중독되는 것과 비교할 만큼 충분히 serious, 심각하다라는 것을 정말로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추리소설에 중독되거나 또는 이제 뭐 이건 좀 옛날 지문에서 나왔을 텐데 전단지를 보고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요즘에는 이제 홈쇼핑이라든지 인터넷 쇼핑이 있겠지만 옛날에는 전단지 팜플렛이 와서 그거 보고 주문한단 말이야. 이런 거에 이제 중독이 돼버리면 이건 마약이라든지 알코올 중독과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거의 그 정도 수준의 중독과 됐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거야. 그 얘기는 사실은 그 정도의 그 중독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응? 그러니까 추리소설에 빠진 사람들은 추리소설에 진짜 완전 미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그렇긴 하지만 홈쇼핑 같은 거 해보죠. 뭐 여러분은 뭐 경제권이 없으니까 홈쇼핑 같은 거 잘 뭐 보기만 했지 해보진 않죠. 어? 제가 약간 홈쇼핑 중독이 있어요. 약간. 그래가지고 이게 좀 고쳐야 되는데 그 특히 그거 있잖아. 자, 이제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어우, 대기 전화가 너무 많네요. 막 이러잖아. 그리고 꼭 내가 미치는 게 그거예요. 그 1+1. <laughs> 그거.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주는 거 있잖아. 아, 그게 그렇게 좋아 보여. 야, 지금 요거 주문하면 저거 주겠다. 막 이런 거. 사보면 이제 대부분 다 made in China 뭐 이런 거. <laughs> 잘 기능도 안 되고. 근데 그런 거. 근데 쓸만한 제품들도 있어요. 사가지고 좀 괜찮은 것도 있고. 어? 그 요거. 홈쇼핑. <laughs> 홈쇼핑으로 알뜰하게. 특히 제일 매력적인 게 무이자. 그게 좀 매력이고, 딱 해가지고 했더니 웬만한 홈쇼핑에 제 거 다 등록이 돼 있더라고요. 딱 하면, 예, 김상헌 씨. <laughs> 딱 이러면서, 아, 보내주세요. 근데 재밌어. 근데 여러분들은 인터넷 쇼핑 주문 같은 거 하죠? 그러니까 애들 보니까 신발 같은 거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 근데 이게 신발 같은 거 할 때 이게 아세요? 자기 그런 거는 좀 입어보고 옷이나 뭐 이런 거 입어보고 그래야 되지 않아? 근데 뭐 다 이렇게 주문하고 그러면 비슷해요? 잘 괜찮아요? 옛날에 어떤 새끼 제자 놈 막 무슨 야 너네 어떤 그 인터넷 쇼핑 해가지고 피해 같은 거 없냐니까 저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였는데 그 신발이었는데요 벽 돌았어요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어? 스니커스 그 중고 사이트? 예, 뭐라 그래? 그 지들끼리 하는 걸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직매? 직접 구매? 그거 했었을 때 막 그러더라고. 그거 상대방 어떻게 믿고 그 짓을 하지? 나 못하겠던데 그런 거. 그치? 예. <laughs> 배 시켰는데 막 썩은 거 오고 막 이런 경우들. 자, 그런 얘기를 했던 거고요. 요거는 조금 53번은 53, 54 이거 전후 이게 좀 내용이 어려워요. 이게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이해가 갑니다. 혹시 여기 예습해 오신 분 여기까지. 좋아요. 자, 가볼게요. 혹시 이거 예습해 오신 분들은 이게 뭐에 관련돼서 얘기했던 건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어? 뭐 예습을 했다 뻥치는 거야? <laughs> 어떤 그림 화풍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53번 보시면, 자, 봐봐. 그러니까 옆에 해설본을 자꾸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걸 보고 막 괴로워해야 돼. 해설본을 보면은, 해설본은 내가 옆에 가리라고 그랬잖아. 근데 진짜 유혹이 생기죠, 자꾸. 수학할 때가 제일 그렇잖아. 다 보면 끝난 거야, 이미. 이게 괴로워야 되거든. 공부는요, 괴로워야죠. 공부하는데 안 괴로워? 어? 안 괴로워? 괴로워야 공부야. 이게 잘 안 되고 막 이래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옆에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볼게요. The traditionally trained painters who were previously confined mostly to exact copy of natural object enjoyed an important outlet, Impressionist art, and at the end of the 19th century. 이렇게 돼서 쉼표 쉼표로 나눠놨는데 어쨌건 한번 이 문장 전체에 그럼 동사 한번 잡아보시죠. 동사는 뭐죠? 그렇죠. enjoyed를 잡아냈으면 아주 잘한 거예요. 주어는요? Painters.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요건 당연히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니까 쉼표를 치셔도 되고요. 아, 가로를 치셔도 되고요. object까지 해도 되겠죠. 직독식으로 가도 좋고 정통독해로 가도 좋은데요. 자, 전통적으로 훈련받은 화가들이 있는데 만약에 단락식으로 가면 근데 그들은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Were previously confined mostly to exact copy of natural object. 자연의 대상을 정확하게 복제하는 것에 대부분 이전에 의미를 뒀던, confined가 무슨 뜻입니까? 한정하거나 정의를 내려뒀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다시 갑니다. 전통적으로 훈련받은 화가들이 있는데 근데 그들은요, 자연에 있는 대상물들에 대해서 똑같이 복제하는 것에 대해서만, 오케이? 복제하는 것에 대해서 대부분 한정을 이전에 해왔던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옛날 전통적으로 그림을 그렸던 화가들은 자연에 있던 어떤 대상물들을 어떻게 했어? 인위적으로 변형시켜서 아니면 똑같이 복제했어? 똑같이 복제했다는 얘기예요. 이전에는 그렇게 똑같이 복제를 했는데, 오케이? 근데 previously가 딱 나왔다는 얘기는, 이전에라는 말이 나왔다는 얘기는 복선적으로 뭘 깔고 있죠? 나중엔 그렇지 않다라는 반어적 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지? 그럼 어떻게 됐어? Enjoy the important outlet. 중요한 윤곽을 즐겼습니다. 아울렛이라는 게 원래 이제 밖에 그 윤곽이라는 뜻도 있고요. 배출구라는 뜻도 있어요. 오케이? 아울렛 밖으로 내놨다. Let이라는 게 원래 논다. Let이라는 게 원래 배출한다, 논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영화 같은 데 보시면은 이렇게 to let 이렇게 해가지고 간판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딱 집 앞에 붙일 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집 매매란 얘기야. 집 팝니다. 집을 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많이 들어본 게 뭐였지? 그 옷가게 같은 거, 뭐 2001 아울렛인가? 옷, 그 할인마트 있잖아요. 아울렛. 배출구란 얘기예요. 팔다가 남은 거 이렇게 배출한다. 이런 얘기거든. 그래서 이제 윤곽이라는 뜻도 있고요. 근데 그 중요한 윤곽을 즐겼습니다. 근데 그것은 Impressionist art. 뭐예요? 인상화가, 인상파화가. 인상파화가들로 at the end of the 19th century, 19세기 끝 무렵에 인상파 화풍의 중요한 윤곽들을 즐겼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셨을 때 그러면 인상파 화가들은 어떤 식의 그림을 그렸다는 얘기야? 적어도? 그러니까 그렇죠. 인위적으로 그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똑같이 복제는 안 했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전의 학파들은요? 똑같이 복제했겠죠. 그 얘기들을 하겠죠. 그래서 그런 걸 보게 되면 이제 대부분 그런 운동이 많이 일어난 데가 프랑스라든지 네덜란드 쪽이에요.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죽기 전에 이렇게 제가 앞으로 한 몇 년 남았어? 5년? 5년 뒤면은 이제 서서히 은퇴하려고요. 이제 서서히 은퇴할 거야. 그때는 이제 강의는 조금 줄이고 이제 약간 경영 쪽으로 가면서 이제 내 인생을 좀 즐기려고요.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잖아. 그래서 괴로웠잖아. 어? 괴로웠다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의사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흰머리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기 이렇게 뭐 하시냐고. 그래서 학생들 가르친다고 그랬더니 그럼 즐겁지 않냐고. 그래서 그게 미쳐버려. 심장 발작도 일어날 것 같고 종양 자라는 것 같다고. 매년 애새끼들이 더 스트레스를 주고 새끼들 뭐 이상한 새끼들 같다고 종양족들 같고. 레지던트 이블이라는 영화 아십니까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아 좀비요? 네, 그 새끼들이에요. <laughs> 그 새끼들이 알래 미쳐버리겠습니다. <laughs> 이러는데 그 끝나고 나면은 이제 조금씩 내가 이제 죽기 전에 저는 그 해외여행 한다고 그랬잖아. 세계 여행하다 죽을 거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오로라 보고 죽을 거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 근데 그 전에 가고 싶은 나라가 내 친구들이 갔다 왔다 그러는데 저 네덜란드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덜란드가. 그러니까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가장 인간의 자유를 갈망, 그러니까 추구하는 그런 나라에서 그러니까 안락사도 제일 먼저 했고 굉장히 똑똑한 나라예요. 그리고 이제 그 초등학교 애들인가 내 친구가 거기 갔는데 어디지? 그 그 저기 있잖아. 그 영화 어디지? 무슨 뭐 앤서니 호킨스 나왔던 영화 어디 다음에 무슨 뭐 다음에 곱추 있잖아, 영화. 응? 아, 노틀담, 노틀담. 그쪽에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막 갔었는데, 막 초등학생들이 이제 막 대마초 피고 다니고, 거긴 그래요. 진짜 약하고, 아니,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뭐야, 그 동성애 결혼도 제일 먼저 이혼, 저기 합법화했고, 그 다음에 전 국민의 70%가 뭐죠? 동거예요. 결혼을 안 합니다. 마음에 들다가 맞으면 결혼하자. 살아보다가. 그 자유예요. 아, 근데 나는 합리적이라고 봐. 합리적인 거야. 아니, 이게 뭐, 그래서 그 나라를 한번 가보고 싶어. 그 국민학교, 그 초등학교 새끼들도 보고 싶고. 어떻게 꼬라물고 다니는지. <laughs> 멋있지 않냐? 그지? <laughs> 그 다음에 프랑스. 이게 이렇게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나라가 프랑스라든지 그 네덜란드 쪽에 되게 많더라고요, 보면. 특히 many French painters, 많은 프랑스 화가들이요, produced enormous quantity. Enormous도 아까 우리가 했었던 그 단어랑 같죠? Tremendous. 이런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대한 quantities, 양이죠. of Impressionist art inspired by the characteristic image of a natural object. 정통독해 가실래요? 아니면 쉼표 있으니까 단락독해 가볼래요? 단락독해가 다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많은 프랑스 화가들이 인상파 예술에 상당한 양을 생산해냈는데, 근데 그것은 characteristics image of natural object, 자연에 있는 대상물의 특징적 이미지에 의해서 고양, 고치, 영감을 받은 것입니다. 또는 정통독해 하시면 많은 프랑스 화가들이 뭐 자연 대상물의 특징적 이미지에 의해서 고양을 받으면서, 고치를 받으면서, 연상을 받으면서 인상파 예술의 상당한 양을 갖다가 제공했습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런 내용을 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55번부터는 이게 조금 애매모호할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그 수능 문제 나왔을 때 그 그림 있죠. 그림. 그림에 대해서 이제 나왔던 그런 얘기인데 제가 이거는 먼저 설명을 약간 해드려야 돼요. 이게 뭐에 대해서는 안경인데 좀 독특한 안경으로 해서 이런 양이야. 안경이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식의 안경이겠죠. 이렇게 돼서 뭐 테두리가 이렇게 있었을 텐데 여기에 무슨 전극 같은 게 달려 있는 거예요. 전기. 요거 딱 누르면은 여기가 이제 뭐 이렇게 안경 아래서 이제 저기를 맞춰주는 거야. 시력을 자동적으로. 근데 오가 아니라 여러분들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돈 안 들이고 그 재능 기부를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게 있죠. 아프리카 사람들이 되게 못 살잖아. 그래서 그 누구지? 누구 박사가 그 안경 만들었죠. 우리나라 돈으로 아마 2천 몇백 원? 이건데 모든 시력을 다 맞춰줘요. 어? 안경알이 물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물만 물로 하면 모든 시력이 맞춰진대. 그거 들어본 적 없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아프리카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줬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걸 자동으로 이렇게 다, 물로 이렇게 하면 초점이 다 맞는데요. 그런 얘기 못 들어봤니? 물어본 내가 잘못이다, 야, 진짜. <laughs>
물 한 번 넣으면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게 부족하면 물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인터넷에서도 있어요, 기사에. 그래서 그런가? 아, 그랬었어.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As illustrated above, 위의 그림처럼요. They are equipped with a small battery. 그것들, 즉 이 안경입니다. 조그마한 배터리가 장착돼 있어요. With a flip of a switch. Flip이라는 건 툭 친다는 얘기야. 스위치를 켬으로써 the battery sends electricity to patterned electrodes. 전극이라는 뜻이죠. Coated a lens. 렌즈 위에 코팅된, 우리가 코팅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뒤덮여졌다는 얘기예요. 코팅된 격자 모양의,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향, 어떤 모양새를 갖고 있는 전극에 전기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탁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어떤 이게 있었을 때 여기에 전기를 싹 보내주나 봐. 그렇게 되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게 없네. 그래서 이게 시야가 다 맞아진다. 뭐 이런 내용에서 온 거예요. 오케이? 아, 56번부터 가볼까 그랬는데, 56번도 해볼까 그랬는데, 56번이 다음 것들과 쫙 연결이 돼요. 이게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56, 57, 58, 59, 60까지. 좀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그 예습을 조금 해오셨으면 좋겠고요. 몇 번까지 가면 되겠어, 양심상. 지금 우리 몇 번 했어? 55번까지 했잖아. 양심상 몇 번까지 하면 되겠어?
72.
에이, 그건 좀 그렇다. 80. 이제 거기까지 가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가는 거야. 오케이? 쭉 그냥 보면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금요일부터 이제 교재 구매를 하시면서 좀 열심히 합시다. 알겠습니까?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